자, 우리 현대건설 조만간 이 주가 팔만 육천 원 이상으로 가게 됩니다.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요, 현대건설을 저 최근에 매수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중요할 겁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요, 수익을 내는 투자자가 될 거예요. 왜냐하면요, 지금부터 현대건설이요, 팔만 육천 원을 갈 수밖에 없는 근거를 말씀드릴 거거든요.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올라갈 근거를 확인하고 주가가 급등하기 전에 매수를 해서 수익을 내는 게 우리 목적이죠. 여러분이 원하는 건 이 영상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영상을 끝까지만 시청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는 어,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죠. 주가라는 것은 올랐으면 조정을 받는 건 당연한 이치인데 그 조정이 약간은 우리가 기대한 것 이상으론 어, 우리가 좀 어, 예상한 것 이상으로 좀 길어졌어요. 그렇다고 해서 현대건설의 valuation이 달라진 것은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께 팔만 육천 원이라고 말씀드린 이 가격, 이 가격을 최소로 찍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현대건설의 원전사업 부문과 종합건설의 사업 부문을 두 가지로 우리가 가치평가를 할 거예요. 원전사업 부문은 이미 수주된 십오조 원이라고 하는 이 수주잔고를 바탕으로 적정 주당 가치를 산출했어요. 이게 적정 시가총액이 삼조 원이고 이걸 발행 주식수로 나누면 주당 이만 육천구백사십일 원이 됩니다. 라운딩을 하면 이만 칠천 원 정도가 되겠죠. 원전 분야에 대한 가치평가는 수주잔고를 바탕으로 산출했고 결국 삼조 원이라고 하는 시가총액이 일단 찍고 보는 가격이 되는 거예요. 물론 원전만 놓고 보면 지금 현대건설은 너무나 고평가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종합건설도 봐야 되는데 이천이십육 년 비피에스 칠만 사천팔백삼십팔 원에 적정 배수, 자, multiple 영 점 팔 배 줍니다. 굉장히 보수적으로 줬죠. 적정 주당 가격이 오만 구천팔백칠십 원이에요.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주가가 이미 너무 저렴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피에스를 바탕으로 산출했을 때도요. 근데 놀랍게도 이천이십육 년도 추정 비피에스가 칠만 사천 원이에요. 칠만 사천팔백삼십팔 원이다. 회사가 가지고 있는 뭐 부동산, 뭐 유형 자산가치 싹 다 팔아서 빚 다 갚고 주당 가격 얼마 쳐줄 수 있는데 했을 때 가격이 칠만 사천 원이에요. 근데 지금 주가 얼마예요? 육만 원이잖아. 맞나요, 여러분? 현대건설은 성장주가 아닙니다. 실적에 따라서 움직이고 기업의 가치에 따라서 주가가 결정이 돼요. 근데 육만 원이라는 이 가격은 너무 저렴하다라는 걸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우린 알았죠. 이 영상을 봤으니까. 좋아요 눌러야겠죠? 맞나요? 그럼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올라가게 될까요? 그게 지금부터의 메인이에요. 영상 좋아요 누르고 꼭 영상을 끝까지 보세요.
자, 저렴한 건 알겠는데 언제쯤 갈까가 중요하잖아요. 아니 뭐 이를테면 이런 거야. 아, 매수했는데 이 년 삼 년 뒤에 올라가 봐. 그렇지 않습니까? 아, 세월아 네월아 얼마나 아까워. 그래서 이걸 말씀드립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이 제게 문자 신청해 놓으면 딱 이날부터 주가가 올라가고 딱 이날 제게 고맙습니다 하게 될 거예요. 왜? 떼돈을 벌게 될 거니까. 핵심은 이겁니다. 이번 현대건설의 주가 상승의 가장 중요한 내용은 복정 역세권이라고 하는 사업이에요. 자, 복정 역세권의 복합개발 사업인데 이거 아무도 얘기 안 하죠. 왜? 내용이 복잡합니다. 왜? 들으면 머리가 아파요. 하지만 저 쌍남이 여러분께 아주 알기 쉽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아주 알기 쉽게 중요한 내용을 알려드릴 거예요. 어떤 내용이냐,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현대건설이 시공사로 선정이 되고 이 사업을 맡아서 진행을 합니다. 현대건설이 이 복정 역세권 사업, 도시사업 다 추진하고 이걸 분양하고 매각까지 합니다. 그럼 이익률이 극대화되겠죠. 시공사로 선정이 돼서 건물 올리고 그 사업을 다 마무리하고 나서 어차피 떨어진 거 원가 맞아요. 너무 높습니다. 자재가, 인건비 너무 비싸니까 이익률이 너무 낮아요. 그런데 그걸 상회하는 게 뭐다? 분양과 매각에 대한 내용이다. 그래서 지분 구조가 중요합니다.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어요. 해당 프로젝트의 핵심은 이번 사업의 지분 구조가 어떻게 형성되는지다. 자, 시공사부터 금융기관, 유통사, 디벨로퍼, 맞아요. 안정성이 높다고 판단될 수밖에 없는 지분 구조고, 현대건설이 피에프비 지분까지 확보하고 시공까지 맡게 된다면 안정적인 이피씨 수익에 더해서 분양 매각의 이익 일부를 확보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피에프 안정성이라는 건 결국 지분 구조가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피에프 논란 이야기 되게 많았어요. 왜냐하면 맡았는데 야, 이거 시공사가 도중에 뭐 하다가 뭐 던져버렸다. 그럼 뭐 난리가 나는 거죠. 그래서 피에프 부실에 대한 이야기가 많았는데 이번 사업은 금융기관부터 유통사, 디벨로퍼 모두가 최상위로 선정이 되어 있어서 안정적이다라는 게 핵심이에요. 자, 그래서 현대건설 앞으로 팔만 육천 원이란 가격은 이 안에서 재료가 터질 거고 이 안에서 주요 일정에 따라서 주가가 상승하고 하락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정말 중요한 기사들이 은연중에 나오게 될 건데 남들은 그 기사를 그냥 지나치겠죠. 이를테면 시공사 선정, 이를테면 분양, 이를테면 매각. 복정 역세권에 대한 중요성을 아는 자만이 현대건설을 수익 낼 수 있습니다. 현대건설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이걸 아는 제가 여러분께 매도 타점 드릴 거니까 그걸 받아가셔야 돼요. 조금만 올라가도 매도하고 싶을 겁니다. 조금만 더 올라가면 팔까 고민 들다가도 조금 조정이 나오면 아, 그냥 여기서 매도하자 이러실 텐데요. 물론 수익은 수익이에요. 여러분이 스스로 판단해서 아, 난 이 정도 수익이면 좋아, 만족해 하신다면 전 그걸 존중할 겁니다. 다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남들보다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시간을 투자하시는 거잖아요. 돈을 벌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 겁니다. 돈을 벌기 위한 정보와 분석 제가 다 해드렸습니다. 이제 이 방법으로 저와 함께 수익을 내러 갑시다. 문자 남기세요. 구독 누르고 문자 신청하세요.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문자 남기면 제가 현대건설을 매도해야 되는 타점을 알려드릴 겁니다. 시공사 선정부터 이 역세권의 분양, 매각, 이 이야기들이 나오면 우리는 매도 준비를 들어갈 거예요. 그때 매도를 하면 되니까 차분하게 제 영상 따라오시고 차분하게 제 매도 타점을 기다리면서 행복한 고민을 하시면 됩니다. 현대건설 관련해서 핵심 정리 한번 해드릴 건데요. 우리 영상을 구독하고 문자를 신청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실질적인 혜택, 핵심 설명 한번 드릴게요. 상남이 주식티비를 구독하면 얻을 수 있는 혜택 십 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니까 십 초만 집중해보세요. 여러분께 중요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방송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를테면요, 일월 이십일일 에이비엘 방송에서요, 매수하자라고 여러분께 방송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제가 매수할 때 황금색 다이아 신호로 매수 타점 확인 가능합니다. 이렇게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나서 방송까지 해드리거든요. 일월 이십일일 에이비엘바이오 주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매수해야 된다라고요. 맞아요. 결국 중요한 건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죠. 정확한 매수 타이밍, 내가 매수하면 올라가는 그 타점 방송을 통해서 만나볼 수 있고요. 제가 방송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주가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맞아요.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를 우리는 미리 알 수 있는 거예요. 상남이가 매수하면 노란색 다이아 신호, 상남이가 매도하면 파란색 화살표 신호, 매수와 매도 방송을 모두 해드리니까요. 방송으로도 타점을 확인할 수 있고, 실시간 주가 대응은요, 방송보다 먼저 올라가니까 중요한 시점에 놓인 종목, 확실한 대응이 필요한 종목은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제 개인 연락처로 종목명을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종목명 확인하고요, 해당 종목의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방송보다 먼저 단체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현재 이 구독자 혜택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으로요, 만 삼천사백팔십칠 명의 구독자분들이 계신데요. 제가 방송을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요. 제게 여러분의 수익이 중요한 이유는 여러분이 저를 통해서 수익을 보시고 문득 한 번은 저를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상남이 덕분에 자녀 대학 등록금 삼십 퍼센트 마련했습니다. 상남이 덕분에 은퇴 설계자금 마련했습니다. 상남이 덕분에 이번에 해외여행 갈 수 있었어요. 라고 하는 일들이요, 제게는 너무 중요하거든요. 매수와 매도 지표가 공개되지 않은 방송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그럴 땐 좋아요를 눌러보세요. 좋아요가 열 개 이상 눌리는 종목은 제가 매수와 매도 지표를 공개해드립니다. 물론 좋아요가 열 개 안 눌렸다라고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제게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 방송에서는 매수와 매도 지표를 공개하지 않더라도요, 여러분께 실시간 타점으로 알려드리기 때문에요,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될 겁니다. 자, 현대건설 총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valuation 테이블의 단기 실적은 이익률 상승이 가장 핵심입니다. 바로 이 매출 믹스 개선과 도급 사업이 아닌 피에프비 지분 투자입니다. 이번 사업 지분 투자 들어간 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매각도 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사업을 핵심 전략이 된다라고 봐야 되고, 준 자체 사업이다. 애초에 이건 시공사 선정뿐만 아니라 사업 자체를 주도하게 되는 거고, 지분 투자를 하게 돼서 이익률이 극대화될 거다. 이게 핵심입니다. 지도를 준비했어요. 지금 복정 역세권의 위치가 얼마나 좋은지를 바로 알 수가 있어요. 조금만 올라가면 맞아, 잠실역이 있습니다. 조금만 왼쪽으로 가면 삼성역이 있어요. 왼쪽, 오른쪽 모두 다 주요 도시들, 주요 지하철 노선이 기다리고 있어요. 옆에는 위례 신도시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위례 신도시가 아쉽게도 잘 개발이 되다가 조금은 속상한 시점에 놓여졌어요. 다 계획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 역세권을 개발하려고 하는 건 이 위례 신도시가 조금 더 활성화가 되기 위해서 정책적으로 밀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더 얘기하면 정부 정책과 연결이 너무 깊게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알려드릴게요. 그림이 나오잖아. 벌써부터 그림이 나온다고. 그럼 이 사업은 성공할까요? 실패를 할까요? 우리 주가 올라갈까요? 떨어질까요? 돈이 되는 정보, 돈을 벌기 위해선 정부가 돈을 쏟아붓는 곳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저는 그 계획의 일부를 여러분께 먼저 말씀을 드린 거고, 이 내용대로 터질 거라 저는 판단을 합니다. 물론 뭐 내부자 정보나 뭐 제가 어디 가서 뭐 정보를 사왔다 아닙니다. 하나하나 제가 리포트를 조사하고 하나하나 기업 탐방도 다녀오고 하나하나 현장에서 확인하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여러분? 그러면 지금 이 순간 현대건설을 매수하는 건 굉장히 옳은 판단이고, 매수를 해놨다면 앞으로 올라가는 주가를 보게 될 거예요. 그때 문득 저를 떠올리게 될 겁니다. 야, 그때 그 상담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는데 그게 진짜 됐네? 그럼 여러분 주가가 올라갈 때, 야, 예상하던 게 나왔네. 내가 예상했던 게 나왔네 하면서 여유를 가지고 저와 함께 매도를 하게 될 거예요. 다른 분들은 어떨까요? 다른 분들은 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야, 이거 이제 출발하네 이러면서 매수를 할 겁니다. 우린 그들에게 매도를 하고 나올 거예요. 냉정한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식시장은 싸움터입니다. 목숨 걸고 내 피 같은 돈을 수익을 내기 위해서 치열하게 싸워가는 현장이에요. 절대 냉정하지 않습니다. 수익을 내는 사람이 있으면 손해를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기왕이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수익을 내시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기왕이면 제가 보내드리는 타점을 꼭 받아서 제대로 한번 수익 매도를 해봅시다. 저는 벌써 미래가 보입니다. 머지않아서 상남님 덕분에 수익 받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맞아요. 벌때까지 나와서 댓글로 달게 될 겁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하면서요. 수익을 내시는 분들이 될 겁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칠삼칠일 칠사오사 남기시고 현대건설 어, 앞으로 주가 당연히 전고점 뚫어내고 신고가 들어간다는 점 기억하면서 다음 방송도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